자, 앞으로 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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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. 옆으로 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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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. 밑으로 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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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. 다시 위로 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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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. 앞으로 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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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. 옆으로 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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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. 밑으로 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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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. 박수 치면서 탈, 탈. 여러분, 이것도 아셔야 됩니다. 너무 쉬운 걸 하게 되면 머릿속에서, 뇌에서 인지를 하기가 편합니다. 무슨 말이냐면요, 여러분, 발음을 갖다가 털 하는 게 발음이 쉽겠습니까? 탈 하는 게 쉽습니까? 탈 쉬워요. 털, 탈, 털. 털하고 탈하고 어떻게 좋으냐면 보세요. 얼굴 모양도 보라고. 털 하면 시작. 털, 털, 털은요, 입이 이쪽 튀어나오죠. 털, 이게 되죠. 털. 우리 있잖아요. 젊을 때, 아, 여자하고 남자하고 이래 해가지고, 이번에는, 어, 털 이렇게 이게 놀랬다, 이 말입니다. 엄마가 딸내미를 데리고 너무너무 괴로워하면서 제보고 물었습니다. 선생님, 우리 딸은